끄렁이 진짜 와.
천불이 나왔네, 천불이 진짜로. 나 옥인데.
여보세요.
야, 표 끊었거든?
예?
어디야?
예.
어디야?
가고 있어요.
표 보내줄게.
예.
어. 야, 형, 지금 주차장에다가 차를 넣어놨어.
예. 예.
형, 너 올 때까지 방송 켜놓고 좀 잔방 좀 하려는데.
알겠어요. 괜찮아요.
너, 한 게, 너 와가지고 도망가면 뒤져본다, 진짜.
예.
어.
도착해서 뵙겠습니다.
야, 탔어?
네, 진짜 탔는데요.
와.
앞자리, 맨 앞자리다.
야, 그럼 그 새끼야. 그거 제일 비싼 건데. 아. 알았어.
도착하면 전화할게요, 오케이.
어.
네.
아, 진짜. 안 하는 게, 저 뭐냐. <laughs> 5만 8만원 받고 쇼츠 하나만 찍고 밥 사주고 보낼게. 진짜. 약속할게. 어? 아, 8만원 받아야 한다고. 그럼 8만원만 받을게. 아, 천수야, 미안하다. 어쩔 수가 없다. 너 꺼져, 그냥, 개새끼야. 어? 네가 족같이 하니까 누나들이 존나게 싫어하잖아. 이 개 병신 같은 새끼야. 야, 돈만 주고 꺼져, 이 개새끼야. 알았나? 아, 공항이야. 나갈까? 나가자. 야, 천수 일찍 보내고 내일 또 힐링방송 해야 하니까 그렇게 하자. 아, 나 진짜 8만원 받아야 돼. 나 진짜 8만원 받아야 한다니까. 알았어, 현명해질게. 나 점천수한테 8만원 받아야 돼. 나 오늘 만약에 점천수한테 먹튀 당한다. 나 그 새끼 잡으러 댕길 거야. 천수가 어디서 나오냐면 여기서 나와요. 여기서 국내에서. 자, 여기서 자리 깔고 있을게요. 어, 잠깐만. 문이 두 개 있네? 뭐야. 한 개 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 있네, 문이. 뭐야? 이 새끼 나왔는가 보네. 야, 문자 와 있어. 야, 뭐야? 이 새끼 뭐 페이크 주는 거야? 어? 야, 흡연실이 어딘데? 야, 엄마. 야, 문자 왔어. 흡연실에서 담배 피고 있다. 방송 보고. 어? 와, 야, 점대가. 너 진짜 뒤져올래? 너 존말 좀 와라. 어? 와. 와, 나 진짜 열받아 오네.
전원이 꺼져 있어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.
와, 세상에 끊었다. 와, 너는 진짜로 오늘 진짜 넌 뒤졌다, 진짜로. 어? 와, 이 거지 새끼 진짜로. 어? 너는 진짜 내가 너 진짜 진짜 죽여온다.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. 어? 와. 와. 야, 차에서 2시간 기다렸어. 너는 진짜 잡히면 진짜 죽여온다. 내가 진짜 이렇게 호러 새끼야, 이 개자식아, 알았냐? 어? 아, 너는 내가 야, 너는 내가 진짜 잡히면 죽여온다, 알았냐? 이 개 호러 새끼가, 너는 진짜 이? 잡히면 죽여버리신다는데 계속 이야기하시는데 경찰서 앞에 야, 너 와봐, 이 개새끼야. 어? 너는 내가 진짜 어떻게 죽여온 거야 바로 알았냐? 어? 와, 너는 내가 진짜 어떻게 죽여온 거야 봐라, 진짜로. 어? 부천 PJ 만나봐, 이 씹새끼야. 내가 진짜로 기습으로 가서 죽여버리라니까. 어? 진짜 마지막이다, 진짜. 어? 빨리 와, 진짜로. 어? 야, 돈만 주고 꺼져, 진짜로. 진짜 마지막이다 했어, 마지막. 어? 뭐 일본 게이트로 나올게요 하는데 너 주차장 쪽으로 와, 진짜로. 야, 일로와. 일로와, 씹새끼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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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가, 야, 줘, 야, 야, 빨리 가.
그냥 나타나게 해요.
너 진짜 와, 진짜 죽였다.
얘기 담배 하나 피워. 아니, 잠시만, 잠시만.
아, 조가지 마, 조가지 마.
아니, 줬잖아요.
야, 꺼져, 꺼져, 꺼져.
아니, 줬잖아요.
아, 꺼져, 꺼져. 야, 나 진짜, 진짜 죽일 것 같아.
아니, 형.
빨리 가.
아니, 열받지 마, 열받아.
아이, 가라고, 가라고. 야, 가라.
아니, 그게, 아니, 방방이 왜 안 돼요?
아이, 가라고.
아니, 형이요, 영수 형.
아이, 아이, 아,
아니, 내가 여기서 그냥 나타나면 재미없어서 일부러 열받게 좀 했어요. 일부러 돈 빼놨잖아. 8만 원 세려봐요.
아, 그냥 가라고, 선수야. 어, 그냥 놀아.
예?
너 놀아, 형 갈게.
진짜 갈 거예요?
어, 가, 가, 가. 이 씨발년아. 아, 진짜, 진짜 많이 돈 안 주고, 어, 오늘 뭐 해갖고 잡혔잖아. 진짜 뒤졌다, 진짜로. 어?